안녕하세요. 고독한 큐레이터닥터K입니다. 오늘은 12세기 유럽에서 유행했던 로마네스크 양식인데요. 앞으로 유럽 여행을 가실 분이라면 실질적으로 로마네스크부터 다음 챕터에 나올 고딕 양식이 여러분들이 많이 보게 될 유럽 유적지가 되겠고, 목적지가 이탈리아, 특히 피렌체라면 그 다음 챕터부터 나올 르네상스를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유럽 여행을 위한 미술사가 되겠네요. 지난 시간에 노르만족이 영국을 정복하고 프랑스 북쪽에다가 노르망디를 세웠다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이 노르만 애들은 영국을 점령한 다음에 기존의 앵글로 색슨족의 건물들 죄다 때려 부수고 노르만 양식의 건물들을 짓습니다. 예전 건물들은 목재가 많았지만 노르만족은 목재를 석재, 즉 돌덩어리로 대체를 한다 이거죠. 자, 이 석재는 보통 여기 노르망디에 있는 캉이라는 이 지역, 바로 이 지역에서 가져왔는데 이렇게 되면 비용이 상당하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니까요. 하지만 노르만 애들은 석재를 계속 고집했습니다. 왜냐? 바로 이게 노르만의 부와 권력을 분명하게 나타낸다고 생각했거든요. 기존의 교회들은 목재를 많이 썼지만 이제부터는 석재로 이렇게 막 휘감게 되니까 건축 양식이 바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새로운 양식이 영국에서는 노르만 양식, 유럽 대륙에서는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알려지게 된다 이거죠. 자, 여기 있는 건물을 한번 보시죠. 어떻습니까? 건물이 좀 겉보기에 좀 육중해 보이지 않습니까? 흡사 중세의 두터운 성곽, 뭐 성채 같지 않아요? 지난 시간에 북방 건축의 특징 중 하나가 뭐였습니까? 바로 육중함 아니었습니까? 로마네스크가 북쪽 사람인 노르만의 영향이니까 이렇게 육중한 모습을 가지게 되는 거라 이거죠. 자, 여기 창들을 한번 이렇게 보세요. 자, 창들이 좀 어떻습니까? 폭이 넓지가 않고 좁아요. 자, 이렇게 된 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만 그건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여기 창들을 보시면 윗부분이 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둥근 아치로 되어 있습니다. 즉 라운드형으로 둥글둥글하게 윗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잘 보세요. 그리고 건물 외관을 보면은 잡다한 장식이 없고 매끈매끈하죠? 바로 이런 것들이 외관상 드러나는 로마네스크 양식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창이 크지 않고 둥근 아치를 가지고 그리고 외관에 장식이 없다. 바로 이겁니다.
이건 스페인에 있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대성당의 내부인데요. 예수님의 12사도 중 한 명인 야고보의 유해가 여기서 발견돼가지고 유명해진 곳이죠. 하지만 우리한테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아까 제가 로마네스크 건물은 석재를 쓴다고 했었잖아요. 따라서 천장도, 여기 있는 천장도 석재를 쓰게 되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 내리누르는 하중이 부담이 되지 않나요? 그걸 커버하기 위해서 천장을 받치는 이 기둥들이 그렇다면은 육중해질 수밖에 없겠다 이겁니다. 기독교 초기 양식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건요, 예전에도 본 적이 있는 초기 기독교 양식의 바실리카입니다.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여기 있는 녀석하고 여기 있는 녀석하고 한번 잘 살펴보세요. 혹시 뭔가 차이점이 보이십니까? 일단 여기 기둥들을 보시면요. 자, 여기 기둥하고 보세요. 어떻습니까? 기둥들이 얇고 뭔가 횡하니 뻥 뚫려 있죠? 그리고 여기 지붕도 보시면요. 여기 사진으로 뭐 그렇게 또렷하게 보이진 않지만 아마도 이게 목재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중이 그다지 부담이 안 된다 이거죠. 하지만 여기 부분은 이게 다 돌덩어리이기 때문에 무거워서 여기 있는 식으로 하면은 이게 다 그냥 무너져 내리게 된다 이거죠. 따라서 기둥이 이렇게 여기처럼 육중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죠. 여기 왼쪽은 보니까 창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죠? 창이 이렇게 많이 있고, 그리고 이 창에서 빛이 환하게 들어옵니다. 하지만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창이 일단은 잘 안 보이고요. 여기 맨 끝에도 창이 없잖아요. 그죠? 여기는 이렇게 창이 있는데. 자, 그런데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 같은 경우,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하중을 견디기 위해서 가능한 돌을 밑에다가 많이 때려박아 넣어야 되니까 이 벽면에다가 가능한 이 돌을 많이 때려박아 넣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넓은 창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창문으로는 하중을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여기 있는 거는 프랑스에 있는 생세르냉 대성당인데요. 일단 이것도 척 보니까 여기 기둥들이 이렇게 크고 육중하죠? 자, 그리고 창도 이렇게 보니까 여기 맨 끝에 조그맣게 나 있습니다. 창이 좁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우리가 좀 전에 봤던 콤포스텔라 성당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육중하고 여긴 아예 창도 보이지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기둥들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여기 기둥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여기 기둥도 마찬가지인데 이 기둥들을 잘 보시면요. 이게 단일 기둥이 아니라 뭉쳐 있는 것처럼 보이실 겁니다. 자, 이런 걸 복합 대주라고 하는데요. 이쪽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요걸 말하는 겁니다. 이거를 복합 대주라고 해서 compound pier이라고 이렇게 하죠.
자, 기둥들을 한번 잘 보시면요. 기둥들이 얇은 거 하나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러한 여러 가지 기둥들이 한데 뭉쳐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위에 있는 하중을 버텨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라 이겁니다. 그리고 여기 기둥 윗부분을 보시고요. 여기 윗부분을 한번 보세요. 다 어떻습니까? 기둥의 윗부분이 자, 아치가 라운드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이것도 바로 로마네스크의 특징이 될 수 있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여기하고요. 여기에 있는 천장을 한번 보시면 자, 천장이 어떻습니까? 천장이 이렇게 라운드형으로 쭉 이렇게 일렬로 되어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운드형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거를 원통형 혹은 반원형 궁륭이라고 하고요. 궁륭, 즉 천장이라 이거죠. 로마네스크 초기에는 이런 형태의 궁륭이 등장하게 된다 이겁니다. 근데 이러한 방식은 천장의 무게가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밑으로 쏠리게 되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다 이거죠. 여기 나와 있는 이 성당도 로마네스크 양식인데요. 척 보니까 일단은 건물이 성채와 같이 육중해 보이고요. 여기 첨탑들도 보면은 첨탑이 아주 육중해 보이죠. 단단해 보입니다. 여기 첨탑들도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아주 단단해 보이죠? 근데 여기에는 독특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동그랗게 큰 창이 하나 있죠? 이거를 장미창이라고 하는데요. 요건 바로 요거를 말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장미창은 로마네스크 건물의 또한 특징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걸로는 장미창 말고도 차륜창, 즉 wheel window라고도 있는데 요거 가만히 보시면 어떻습니까? 마차의 바퀴처럼 이렇게 생겨 있죠? 그래서 차륜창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로마네스크의 특징이 될 수 있겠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살 같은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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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죠? 자, 이런 거를 tracery라고 합니다. 요거를 자, tracery라고 하는데 여기다가 여러 가지 색깔의 유리를 끼워 가지고 이제 빛이 들어오면 좀 더 신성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큰 창을 만들기 힘들었던 로마네스크 초반하고 달리 점점 이런 창을 만드는 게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여러분, 여기 있는 천장을 한번 봐주세요. 아까 우리가 본 천장하고는 다르게 생겼죠? 아까 같은 경우에는 원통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갔잖아요. 그죠? 하지만 여기에 있는 거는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교차가 되어 있다 이겁니다. 그렇죠? 자, 한번 같이 비교를 하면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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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쭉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런 걸 원통형 궁융 해서 barrel vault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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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거를 교차궁융이라고 해가지고 groin vault라고 합니다. 이 원통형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무게가 위에 있는 무게가 그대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쭉쭉 밀려 내려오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 하중이 받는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벽면에다가 별도로 큰 창을 만들기가 힘든 그런 구조인 겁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교차궁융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십자형으로 돼가지고 무게가 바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산이 된다 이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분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벽면이 받는 하중의 무게가 원통형보다는 크지 않기 때문에 좀 더 큰 넓은 창을 설치할 수 있게 되는 장점이 있는 거죠. 따라서 로마네스크 초반에는 원통형이 주종을 이루다가 이제는 슬슬 교차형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요걸 보세요. 여기 보시면 창문이 좁고 그리고 좀 폐쇄적이죠? 하지만 여기에 해당되는 이 성당을 보면은 좀 어떻습니까? 좀 더 창이 넓고 그리고 여기 동그랗게 장미창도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좀 전에 본 영국에 있는 더럼 대성당의 외관입니다. 바로 여기 있는 이 성당이요. 여기 보시면 아까 초기 양식의 로마네스크와는 달리 이렇게 창이 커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초기 양식하고 차이가 슬슬 나타나기 시작하죠. 이런 교차형 궁융은 다음 시간에 나올 첨두형 아치하고 함께 고딕 양식을 불러오게 된다 이거죠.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